올겨울에도 추위와 미세먼지가 반복되는 이른바 삼한사미 현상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대중교통을 이용하는 시민들의 불편이 이만저만이 아닌데요. 강남구가 작년에 이어 강남역에서 삼성역 구간 테헤란로 버스 승강장 9개소에 미세먼지 프리존 구간을 추가로 조성했습니다. 구는 미세먼지 프리존 셸터에 미세먼지 저감 장치를 설치해 버스 승강장으로 유입되는 먼지를 차단하고 냉난방기와 온열의자로 시민들이 계절에 관계없이 쾌적하게 대중교통을 이용할 수 있게 했는데요. 여기에 올해 유사시를 대비한 비상벨과 버스 도착 시간 안내 시스템, 휴대폰 충전 등의 서비스를 추가해 시민들이 더욱 편리하게 쉘터를 이용할 수 있게 했습니다.
미세먼지 프리존은 도로변에서 발생하는 미세먼지를 저감해서 실내 미세먼지 농도가 좋은 상태를 항상 유지할 수 있도록 시스템을 구축하였습니다.
필환경 도시 강남구는 지난해 지자체 최초로 지하철 청담역 보행 구간에 미세먼지 프리존을 설치해 주민들이 대기 환경의 제약 없이 자유롭게 산책하고 운동할 수 있는 공간을 조성했는데요. 구는 앞으로도 구민들이 미세먼지 걱정 없이 지낼 수 있는 살기 좋고 안전한 도시를 만들어간다는 계획입니다.